지난번에 도장 깨기 전라도 지역 가서 3대 1로 참패를 당하고 올라오긴 했는데요.
이게 한번 경기를 치면 모든 그 문제점을 다 찾아내요.
네.
진짜 요만한 것도 문제점을 찾아내서 서로 남 탓합니다. 지금 팀의 내분, 분열 뭐 이런 게 났다는 거는 벌써 팀이 무너졌던 거죠. 다시 시작해야 돼요. 제가 이제 팀을 위해서 놋다리 밟기라고.
뭘 밟아요?
놋다리 밟기라고 아세요?
놋다리요?
네.
그거 옛날에 초등학교 체육대회에서 하던 건데.
근데 우리가 지금 경기력은 중학교, 고등학교 됐지만 이 팀워크나 이 정신력은 단합성 이런 거는 초등학교보다 못해요.
아하. 골대에서 골대까지 왕복.
3분 드릴게요. 왔다 갔다.
자, 오케이, 화이팅 준비됐어요? 네. 어쩌다! 어쩌다!
오케이, 됐어, 하자.
야, 이거 한 번에 성공하자.
웃음기 빼고 해야 돼.
준비!
가야 돼, 오케이, 가자.
좋아!
웃지 마! 이빨 보이지 마!
빨리 가!
빨리 가! 좋아, 좋아. 아, 좋아요.
바로, 바로 좋아.
그렇지.
좋아, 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안 돼, 안 돼! 왜 안 돼? 뭐가 안 돼? 다 돼! 움직여, 움직여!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그렇지.
지금 좋아, 지금 좋아.
자, 오케이.
허리 힘 줘! 허리 힘 줘!
허리 힘 주고.
힘 줘!
좋아요.
자, 1분 통과, 1분. 1분 통과, 1분 통과.
빠르다, 빨라. 다 왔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다리 벌려, 다리 벌려! 다리 벌려, 다리 벌려! 다리 벌려, 다리 힘 줘! 허리 힘 줘!
좋아.
자, 좀 더 빨리, 좀 더 빨리.
그대로, 그대로 있어,
터치하고 다시.
됐어, 딱 맞아, 1분 반.
터치! 좋았어!
1분 반, 1분 반, 다시.
와! 어디가, 어디가?
다시 갈 거야. 다시 간다고.
엎드려! 엎드려! 돌아! 엎드리라고!
야, 우왕좌왕 하지 마. 됐어, 딱 맞아, 1분 반.
돌아! 엎드려! 돌아! 엎드리라고!
야, 우왕좌왕 하지 마. 우왕좌왕 하지 마. 빨리, 빨리.
자, 빨리 해줘, 빨리 해줘, 빨리 해줘.
빨리, 빨리, 빨리.
할 수 있어.
다리 벌려!
자, 2분, 1분 남았어, 1분.
가야 돼, 가야 돼.
가자, 1분! 빨리 가자, 빨리 가자.
형택이 형 좀만 힘내. 형택이 형.
자, 빨리 해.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와, 용만이 형 좋아.
2분 30초. 30초, 30초. 30초. 30초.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올려, 늦어, 늦어.
자, 이제 15초.
야, 네가.
15초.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뛰어.
다 왔어, 다 왔어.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뛰어. 김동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야, 빨리, 빨리.
10, 9,
8,
8, 7, 4, 6.